안녕하십니까, 참낚피싱티비 참낚입니다. 네, 오늘은 포항에 위치한 네, 오도리 네, 오도리 포인트에 와봤고요. 네, 일단 여기는 주차할 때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주차선이죠. 주차선이 쭉 계속 있고요. 이쪽 편에도 보시면 주차선이 쭉 계속 있습니다. 네, 주차할 때는 굉장히 많다. 자, 여기 철계단을 네, 천천히 올라가서 네, 이런 네, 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되시고요. 으차, 아이고, 아이고, 발을 헛디뎠네요. 자, 내려왔어요. 천천히. 여기는 물이고요. 네, 접근성은 허벅지 장화 이상 네, 있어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파도가 많이 칠 때는 네, 접근이 불가한 곳입니다. 참고를 하셔가지고 가시고요. 천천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이처. 네, 오늘 사용할 로드는 라테오 케이에스 구육이 엠엘 이차. 네, 원줄은 팔합사 일 점 이 호 농루찌에 카본 목줄 오 호 일 점 삼 미터. 네, 그리고 농어바늘 이십 호에 지렁이 머리깨기 현재 네, 계속 끼다 보니까 다섯 마리 끼어져 있네요. 네, 다섯 마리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심이 좀 낮은 편입니다. 자, 여기 앞에 돌이 아주 좁게 있는데 이 사이로 던져 가지고 낚시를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우측부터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네, 여기 발 앞에 수심은 뭐 거의 한 일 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저기 멀리 쪽에는 뭐 한 이 미터, 네, 뭐 삼, 이 미터, 삼 미터 뭐 사이겠죠. 자, 릴링 스테이. 여기 들어올 때는 네, 조심해서 들어오시고요. 네, 파도가 칠 때는 접근이 불가능하다. 밖에서 네, 포인트 진입 가능한지 네, 확인하시고 네, 접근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차에서 내려가지고 금방이니까 네, 지나가면서 던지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 아, 그리고 원투대로 네, 원투대로 여기 저기 위에 차 대놓고 난간에서 네, 장타를 치셔도 뭐 네, 괜찮습니다.
짠짠짠, 여기는 수심이 낮으니까 계속 천천히 한번 네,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목줄을 일 점 삼 미터 정도를 줬는데 실제로 계속 릴링을 해버리면 네, 수심이 네, 일 미터 안되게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러게 바늘이 일 미터 안되게 위치해 있겠죠. 계속 끌면 네, 수심이 일 점 삼 미터가 아니라는 사실 참고를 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뭐 릴링을 계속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네, 릴링했다 스테이 했다 하는 경우에는 네, 일 미터 이하로 수심이 바늘이 위치했다가 또 스테이 하면 좀 기다려주면 다시 일 점 삼 미터가 되겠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수심을 오르락 내리락 네, 하면서 미끼에게 액션을 주는 네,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첫 타에는 실패. 자, 여기 여 사이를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볼까요? 조금 네, 여 사이가 지금 폭이 한, 한 육, 칠 미터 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좁으니까 네, 참고를 하셔가지고 던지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찌가 만약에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빠르게 흘러간다, 네, 그럴 경우에는 네, 찌를 줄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이쪽에 양편 이쪽에 네, 걸리지 않도록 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테이, 릴링, 스테이, 릴링, 스테이. 네, 텐션만 주고 있으면 크게 찌를 계속 보고 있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손에 고기가 물면 손에 바이트가 오겠죠. 네, 그때 후킹을 해도 네, 찌보다 더 빠릅니다. 손은 찌보다 빠르다. 네. 짜자잔. 오늘 또 두 번째 타까지는 고기가 안 물어주네요.
네, 두 번째 타까지 실패. 네, 낚시는 제가 계속 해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좋은 조황 있거나, 그리고 어, 여기 정확한 위치 정보는 제가 저희 참낚 카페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포인트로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